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 가치투자의 마이다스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오후에 일이 있어서 오전에 간단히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자리를 뜰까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즘에 좀 강조하고 있는 종목 그 이기도 한데요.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아홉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당만 많이 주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배당 많이 받고 주가 떨어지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주식은 배당을 바라고 투자하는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가도 싸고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거기다 배당까지 준다고 그러면 이건 한마디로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기까지 하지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배당을 많이 준다는 것은 그 기업이 우량하다는 거고요. 기업이 우량하다는 것은 위기시에 빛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당 종목, 제가 여러 종목이 있는데요. 조금 그래도 급하게 추린다고 추려서 아홉 종목 괜찮은 거, 그런 종목을 추려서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어, 오늘은 포커스가요, 배당이니까 기업 분석 이런 거는 간단간단 생략하고요. 핵심 실적하고 배당을 얼마나 주는가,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분석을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이요, 화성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예전에 소개도 한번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대구에 있는 건설업체로 어, 제가 소개를 했죠. 그 이상 오늘은 소개를 못 드리고요. 자, 오늘 백오십 원 올랐는데요. 시가총액은 천육백사십삼억 정도 나옵니다. 자, 이 회사는 배당을 얼마 주느냐? 자, 아, 칠 점 일삼 퍼센트를 줍니다. 무려. 지금 이자율이 일 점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 실제로 이자율이 요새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무려 칠 퍼센트나 주고요. 배당을 이렇게 많이 주더라도 실적이나, 어, 현재 주가가 고평가돼 있다고 그러면 사서는 안 됐는데요. 피비알이 영 점 사 배, 퍼도 삼 점 삼 배. 자, 이런 종목에 투자해서 여러분이 손해 날, 날 일은 없다. 그래서 오늘 배당 종목으로 다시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건설주 테마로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실적도, 어, 좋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아, 추천이 아니고 소개죠. 참. 그래서 절대, 아, 이런 종목 투자해서 이 가격에 크게 손해볼 일은 없다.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간단히, 어, 차트 한번 봐드려도요. 음, 왜냐하면 차트도, 어, 중요하죠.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급락을 했는데요. 어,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급락을 했는데 지금은 들어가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이요. 음, 신풍제지라는 종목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은 사백오십억의 짜, 아주 작은 회사인데요. 어, 배당을 어느 정도 주냐면요. 아, 육 점 일오 퍼센트를 줍니다. 많이 주죠. 거기다가 피비알도 영 점 육구 배니까 자산가치도 있고요. 퍼도, 어, 오 점 이 배나 됩니다. 따라서, 어, 이 종목도 배당 투자로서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다. 아, 간단히도, 음, 실적 한번 봐드릴까요? 음, 실적은 한 팔십억 정도 되네요. 음, 팔, 오, 사십, 사백억 정도니까요. 나쁘지 않은 실적입니다. 물론 과거에는 실적이 안 좋았는데요. 최근에 좋아지고 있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배당만 보는 거니까 실적으로는 참고로만 보시고요. 차트 한번 봐드릴게요. 자, 아, 이 종목도, 어, 최근에 조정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았지만요. 그래도 일부 좀 받았고요. 어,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은 조금 거래량이 좀 부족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작죠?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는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신풍제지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대신증권입니다. 이 종목은 설명할 필요가 없죠. 이 종목은 너무 유명하니까요. 증권회사로서 엔에이치, 대신증권 뭐 이렇게 다 많이 주지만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좀 작은 회사 대신증권을 한번 소개해드리고요. 자, 탄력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주식이고요. 어, 배당 수익률만 간단히 보고 이 종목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점 오 퍼센트 많이 주죠. 피비알도 영 점 사구 배, 퍼도 팔 점 삼이. 예, 대신증권 물론 주가가 탄력 있게 올라가는 종목은 아니지만 안정적이고 배당 투자로서는 손색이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 정도에서 넘어가고요. 그 다음 종목이요. 음, 하나금융지주예요. 자, 이거 은행주, 은행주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주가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 종목도 여-, 너무 유명하니까 다른 거 설명 안 하고요. 어, 배당만 한번 봐드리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배당이 무려 오 점 일팔 배예요. 은행주가요. 오 점 일팔 배. 피비알도 영 점 사 배. 굉장히 지방은행 수준으로 낮죠. 퍼도 사 점 구이 배. 자, 이런 종목에 투자해가지고 크게 낭패 볼 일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악재는 다 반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 투자해도 크게, 에, 손해볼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배당 투자와 주가 상승을 동시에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차트 한번 잠깐 봐드리면요. 어, 뭐 최근에 조정을 받다가 그래도 이제 저점이라고 인식을 하고요. 이 저점이라고 인식을 하고 최근에는 이 반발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매물대에 조금 부딪혀 있는데요. 너무 싼 가격이에요. 하반기까지 배당 투자로 가지고 가셔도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 어, 그 다음 종목은요. 이 종목도 한번 언급드렸는데요. 한국자산신탁이라고요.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아, 부동산 신탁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 정도만 아시고요. 오늘은 이 종목이 배당을 어느 정도 주느냐. 자, 보시면요. 아, 사 점 사 배 아주 좋은 배당을 주죠. 그 다음에 피비알도 영 점 칠 배니까 낮고요. 퍼도 사 점 오 배로 낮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아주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가치 투자로 투자하기에는 정말 좋은 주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차트도요. 제가 너무 올라간 종목은 추천 안 합니다. 자, 최근에 아, 주가가 꾸준히 여기 지키다가 이 선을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좀 밀렸어요. 이렇게 최근에. 그러다가 어제 보니까 장대 양봉이 좀 나왔네요. 그래서 일단은, 어, 주가 흐름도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니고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 사천육백억인데 예전에 제가 재무 말씀드렸는데 영업이익이 천억 정도 나요. 그러니까 엄청 싼 주식이에요. 시가총액 사천억인데 순이익이 천억 정도 나니까요. 자, 그 다음에요. 빨리빨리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아홉 종목이니까요. 자, 무림 피앤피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유명한 주식이니까 한번 제가 소개도 해드렸죠. 자, 제지, 어, 펄프 일관화 공장, 국내 유일한, 유일한 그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자, 펄프 가격이 주가를 결정한다. 최근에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한번 보여드리면요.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릴 때가 육천 원대 했는데요. 지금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싸졌어요. 많이. 그래서, 어, 주가도 싸고 배당도 한번 볼게, 보겠습니다. 재무적으로도, 어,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억인데요. 재무를 보면요. 오백오십억을 내요. 순이익이 추정치가 작년에 육백억 냈고요. 그러면 퍼가 오백 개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음, 기업정보 배당이 제일 중요하니까 오늘은 사 점 팔 배, 오 퍼센트 가까운 배당을 주는데요. 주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음, 지금은 이제 배당 수익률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퍼도 영 점 육이, 피이알도 사 점 육이. 자, 이 가격에 이런 종목 투자해서 크게 손해볼 일 없다. 연말까지 투자하면. 자, 그렇게 또 이 종목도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 종목으로요. 음, 어, 세아특수강이라는 종목이에요. 어, 철강 금속업종인데요. 음, 자, 이 종목은 조금 소개하기가 좀 그러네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너무 작습니다. 일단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래도 나왔으니까 소개는 해드리겠습니다. 자, 거래량이 너무 작으니까 이런 종목은 그래도 조금 투자하기는 조금 어렵죠. 그냥 참고로만 보세요. 이 종목은. 그래도 자, 배당은 많이 줍니다. 육 퍼센트. 또 거래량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요. 자, 어, 피비알 영 점 사 배, 퍼도 십일 점 사사 배, 나름 괜찮은 종목인데요. 거래량이 너무 작네요. 이 종목은. 재무도 한번 간단히 봐드릴까요? 자, 자, 매출액 칠천억에 순이익 백억 정도. 조금 낮네요, 순이익이. 음, 좀 그동안 꾸준히 순이익을 냈는데요. 좀 낮고요. 시가총액이 그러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천이백억. 어, 그러니까 뭐 크게 고평가된 주식은 아니에요. 사서 손해볼 일은 없는데 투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거래량이 너무 작으니까 제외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제가 시간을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효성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너무 유명하죠. 그래서 최근에 배당 때문에 이슈가 됐던 종목이에요. 한때 그때 한 십 퍼센트 가까운 배당을 준다고 그래갖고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소개하기가 조금 버거운 종목이기도 한데요. 하여튼 배당은 많이 줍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배당을 무려 어, 작년에 얼마를 줬나요? 어, 오천 원인가 줬어요. 작년에. 아, 뭐 잠깐 봐드리겠습니다. 음, 작년에 실제 배당금이 오천 원 줬네요. 오천 원. 자, 주가가 지금 칠만 원짜리인데요. 오천 원 줬으니까요. 굉장히 많이 줬죠. 자, 자, 피비알 퍼도 높은 회사는 아니에요. 자, 칠만 원짜리가 오천 원 준다. 칠, 사, 이십, 칠, 칠, 사십구, 한 일곱 배 정도 주는 거예요. 한번 수익률만 봐도요. 육 점 칠이 배인데요. 어, 조금 넘는 거죠. 한 칠 퍼센트 가까이 배당을 주는 건데요. 자, 퍼도 피비알도 낮아요. 영 점 육이. 그래서 크게 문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음, 퍼도 영 점 오일. 어, 퍼가 굉장히 영 점 오일이면 굉장히 낮네요. 어, 이게 지주회사니까요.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봅시다. 왜냐하면 퍼가 영 점 오란 얘기는 순이익보다도 시가총액이 낮다는 얘기거든요. 한번 봐드릴까요? 어, 음, 시가총액부터 먼저 보면요. 어, 일 점 오조. 시가총액이, 어, 일 점 오조인데요. 그럼 순이익이 일 점 오조가 더 난다는 얘기인데요. 뭐 한 삼 조 난다는 얘기인데. 봐드리겠습니다. 어, 순이익. 어, 잠깐만요. 그러, 뭐 아무리 주주회사라도 그렇게, 아, 뭔가 이거 잘못된, 아, 작년도 거니까, 아, 그렇게 참고해서 보세요. 작년도에 순이익이 삼 조가 났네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의 두 배가 순이익인데요. 자, 지주회사는 이거 보시, 보지 마시고요. 그때 지주사 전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요걸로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요렇게 삼천억, 사천억, 오천억. 에, 요걸로 봐야지. 요 삼 조짜리로 보면 낭패입니다. 그래서 퍼는 한, 아, 일곱, 여덟 배 정도 되겠네요. 삼, 삼, 칠, 이, 아, 한 여섯 배 정도? 그 정도. 다섯, 여섯 배 정도. 그러니까 아주 낮은 종목이에요. 효성도 저평가된 종목이면은 틀림없는데요. 자, 최근에 주가가 안 떨어지고 좀 많이 올랐네요. 이렇게. 자, 배당을 많이 준다는 것 때문에 많이 올랐어요. 안 떨어지고. 그래서 자, 그래도 배당을 그렇게 그 당시에, 이 당시에 발표를 했는데 십 퍼센트 가까이 이 당시에 준다고 했으니까요. 이 가격은 웬만하면 지킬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많이 올랐지만 이 약사장에서도 어, 크게 이 가격을 훼손할 가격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좀 시간이 늦어졌는데요. 그 다음에 음, 마지막이죠. 자, 파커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아이티 부품주고요. 자, 이 종목은 배당을 얼마 정도 주느냐면요. 음, 음, 보겠습니다. 파커스 배당. 저도 이 종목이 아이티 부품이라는 것만 알고 구체적으로 뭐하는 회사인지는 오늘은 그걸 알아보는 시간이 아니니까요. 배당만 얼마 주는지 알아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기업 분석은 해드리고요. 무려 아홉 배나 줍니다. 구 점 이육 퍼센트예요. 자, 이렇게 많이 주는데 퍼나 피비알이 높으면 안 되겠죠? 피비알도 영 점 사육 배, 퍼가 구 점 구육 배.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네요. 자, 뭐하는 회사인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도 같으네요. 간단하게 알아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이니까. 자, 뭐하는 회사입니까? 어, 기업개요. 동사와 그 종속회사는 프린터 부품 및 엘이디 조명을 제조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천일 년 이후 삼성전자 내에서 공급 점유율 계속 증가시켜 삼성전자 프린터 사업부의 세트, 뭐요? 카트리지에 들어가는 핵심 롤러 및 블레이드를 생산 납품하고 있다. 그래서 프린터, 어, 셋, 프린터 관련 부품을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그런 회사인 것 같은데요. 자, 아, 매출 구성은 프린터 부품이 육십육 점 사, 그 다음에 엘이디 삼십삼, 프린터 부품 영 점 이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자, 나쁜 회사가 아니고요. 괜찮은 회사고요. 다 무슨 첨단 회사는 아니지만, 어, 굉장히 좀 매력적인 배당을 하고 있네요. 다른 건 제가 못 보지만 구 점 이육 배의 배당을 하고요. 피비알도 괜찮네요. 자, 마지막 종목이니까 재무도 한번 봐드릴게요. 자, 시가총액, 아, 사백억 밖에 안 되는데요. 어, 이런 종목은 한 사오십억만 내도 괜찮은 회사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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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순이익은 한 사십억, 오십억 내네요. 어, 그렇게 문제 없는 회사고요. 자, 다만 자산가치가, 음, 괜찮아요. 피비알 영 점 사육 배. 자, 이 종목도 그러면, 어, 차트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어, 음, 최근에 조정을 받았네요. 그래도 최근에 그 올라오기도 많이 올랐고요. 어, 안 좋은 장에서 조정도 많이 받았고, 자, 이제는 자, 여기 전 저점 바닥 찍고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가는 그런 종목으로 보입니다. 자, 이 종목도 배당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구 퍼센트 주는 배당인데요. 아, 괜찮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아, 제가 자세히는 안 봤지만 재무적으로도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하고 어, 배당주 투자, 아, 두 마리를 다 잡자. 실적도 괜찮고 배당도 주고 세 마리네요. 저평가되어 있으니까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투자, 배당 유망 종목 아홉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투자에 참고로만 하시고요. 어, 만약 여러분들 투자에 괜찮다고 판단되시면, 어, 투자에도 어, 크게 낭패볼 종목들은 아니다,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